음, 빠른 이동, 시프트 방향키, 스페이스, 백스페이스, 최소 메뉴. 아니, 나도 이거를 화면으로 보는 게, 방송 화면으로 보는 게 더 커요. 음. 아빠가 날 위해 케이크를 놓고 가셨어. 그치만 이 케이크를 먹으려면 포크가 필요한데. 아빠한테 달라고 하고 싶지만 지금 아빠는 집에 없고, 그러니 내가 알아서 찾아야겠지? 포크는 아마 옆에 금고 안에 있을 거야. 포크를 금고 안에 넣어둔다고? 근데 금고를 열려면 열쇠가 필요할 텐데. 아니, 포크를 금고에 넣으면은 이 정도면은 금식시키는 거 아니야? 열쇠가 대체 어디 있을까? 아참, 아빠가 분명 그랬었지. 우리 집안 어딘가에 퍼즐이 <laughs> 숨겨져 있고 그걸 풀면 열쇠를 얻을 수 있다고. 가지가지 한다. 방향키. 무르신님 반갑습니다. 주방은 깨끗하게 잘 정리돼 있어. 조미료가 있어. 밥하는 곳이야. 쓰레기통이야. 배춧잎. 천장에 스위치 같은 게 4개 붙어 있어. 퍼즐인 것 같은데 풀어볼까? 색깔 하는 건가 보다. 어떻게 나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퍼즐. 케이크 먹고싶어. 근데 나도 얘가 케이크 먹고 싶다 하니까 케이크 먹고 싶다. 식탁 위에 귀여운 꽃과 내가 먹고 싶은 딸기 케이크가 있네. 그냥, 그냥 손으로 먹어.
아, 게임 소리가 좀 작네요. 검은 책장은 아빠 거고 분홍색은 내 거야. 이건 아빠 서재야. 책과 책꽂이가 있어. 먹고 너무 빡빡, 글이 너무 빡빡한데? 이따 볼까? 손가락으로 시간의 현을 누른다. 나의 젊었던 시절 나는 동화 속을 거닐었고 긴 시간 후 깨어나 비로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깨달았다. 나는 그저 꿈을 꾸었구나. 그렇구나. 잘못 눌렀슈. 이게 뭐고? 괴물들은 정말 맛있는 식재료다. 하지만 많은 종류의 괴물들은 가죽에 독이 들어있다. 때문에 요리하기 전에 먼저 가죽을 벗겨내야 된다. 그 후 내장까지 제거하여 중독을 방지한다. 볶기. 잘 손질한 괴물의 고기는 볶아 먹기에 안성맞춤이다. 소금을 약간 뿌려주면 더 맛있다. 그 맛은 마치 아몬드를 허브에 구운 것 같은 맛이다. 괴물은 항상 인간을 해치려 하는 위험한 존재다. 따라서 이 글을 보고 진짜로 괴물을 잡아 요리하기보다는 그냥 상상하며 침이나 흘리시길. 마지막 직업. 기사. 기사는 사람들이 괴물에 잡아먹히지 않도록 하는 등 주변의 누군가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직업이다. 매년 많은 기사들이 괴물과 싸우던 중 패배하여 치료가 불가능할 정도로 다치거나 잡아먹히곤 한다. 존경받는 기사가 되기 위해서, 아니 최소한 살아남기 위해서라도 기사는 강인한 신체와 정신, 뛰어난 반사신경을 갖추어야 한다. 뭐야? 사냥꾼. 이 직업은 처음엔 괴물들을 사냥하기 위해 생겨났다. 마법사. 남자들은 누군가에게 비웃음 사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특히나 이 직업에는 별로 종사하지 않으려 한다. 왜냐면 마법사는 일견 여성스러워 보이는 긴 옷을 걸치고 매일같이 뜨거운 솥 앞에서 이상한 재료들과 씨름을 해야 하기 때문이다. 약간 여기 괴물 사는 시대인가 봐. 에메랄드 캐슬. 어두침침한 푸른, 너무 근데 많지 않아요? 언제 다 읽어 저거를? 아, 색깔, 색깔. 초록색, 회색, 빨강, 파랑. 그니까요, 너무 길어. 에메랄드, 잿빛, 빨강, 파랑?
에메랄드, 잿빛, 빨강, 파랑. 천장이 열렸어. 안에 상자가 들어있었네. 상자 꽃무늬가 예뻐. 어, 홈에 파여있다. 이 홈에다가 넣을 걸 찾으래요. 아, 삼만승님 반갑습니다. 아까 렉 걸려서 꺼졌어요. 근데 이 게임 요청한 슬라임님이 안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VOD로 보라 해야지. 어, 강아지 밑에 있는데? 강아지가 나 물 것 같은데? 평소에 강아지랑 유대감을 쌓지 않았구만. 평소에 간식도 많이 주고 예뻐해줬으면 저렇게 으르렁거리겠냐고. 그럼 강아지 줄 뭔가를 찾아야겠네? 조롱님 반갑습니다. 그냥 손을, 어머, 뭐야, 뭐 잘못 눌렀다. 그냥 손으로 먹으면 안 될까? <laughs> 이거 저번에 안 했는데요? 누구랑 헷갈렸지? 강아지 줄 밥을 사 가져와야 되는데. 딴 방에서? 그러니까 저는 안 했어요, 이거. 방금 슬라임님이 해달라 해가지고 했는데 슬라임님은 안 들어와. 나 배고파서 곱창 사러 갈라 했는데 이거 하고 가려고요. 아니, 강아지 밥 줘야 되는데? 아니요, 그냥 제 밥이에요. 저 오늘 아침, 낮, 점심밖에 안 먹어가지고. 강아지, 강아지 밥 어째? <laughs> 어이없어. 아빠는 정말 멋진 마법사야. 나한테도 잘해주시고 맛있는 간식도 늘 갖다 주셔. 책의 내용은 전혀 중요하지 않다.
괜히 봤네? 아까 동화 얘기, 저거는 아까 동화 얘기하는 듯. 동화책밖에 없어? 장난감 못 빼서? 카카오나무에서 카카오 주식 하나씩 일주씩 열렸으면 좋겠다. 강아지 밥 뭘로 줘야 되냐? 강아지 밥 줄 게 없는데요? 그냥 물려 죽어야 되나? 요거. 아, 여기 숨어 있었네. 이 조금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 여러분은 그래도 그나마 큰 화면으로 보시지만 저는 진짜 조그만 화면으로 보고 있어요. 강지 밥 먹어. 밥 주자. 밥 왜 안 주냐? 아이템 어떻게 주지? 아이템 밥을 강아지한테 주는 게 아닌가 봐. 난 몰라. 망했어요. 안 눌러봐. 야, 케이크 진짜 맛있게 그렸다. 맛있겠다. 뭐 어디에? 설마 이거 말하는 거예요? 이거? 이게 뭔데? 몰라. 다 해봐. 뭔지 모르니까.
모르겠어요. 얘도, 얘도 뭔가, 그럼 주방도 한번 해봐야겠다. 어떻게 나가? 여기다 똥 쌀 거예요. 진짜, 음. <laughs> 어? 갑자기 <laughs> 저 왜 나쁜 놈 됐어요? 이걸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모르겠다. 이거 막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막 이렇게 누르는 거 아니겠지? 우웬 우웬 웬 우웬 해보자. 역시 아니죠? 웬 이것도 아니면은 답 없다. 공략 보러 갈게요. 어, 뭐야? 미쳤다. 나 개 잘해. 왕 잘해. 안에 독이 든 스포이트가 있어. 이건 절대 먹으면 안 돼. 가져갈 필요는 없겠어. 독이 왜 들어있어? 강아지 주려고? 안 돼. 하지만 게임을 끝내려면 걔한테 줘야 되긴 해. 진짜네? 진짜 강아지한테 주는 거야? 저 아니고요. 샤오망이에요. 이름 잘 보세요. 샤오망이란 8살짜리 여자인 애가 그렇게 한 거고 저는 구경 중이에요, 그냥. 강지 미안.
헐, 너무해. 와, 표정 봐. 표정부터 마음에 안 들어. 아무것도 몰라요 하면서 강아지 죽였어. 열쇠 얻었고요. 와, 케이크 하나 먹으려고 개를 죽여야 된단 말이야? 에? 아까 아빠가 잡아온 인간 소녀를 급하게 먹다가 머리통이 그만 입에 꽉 껴버리고 말았지 뭐야. 이런 걸 빼내려면 아빠의 마법 포크를 쓰는 게 최고야. 이제 케이크를 먹어보자. 흐흐흐. 미쳤다. 헐. 와, 이런 생각을?
プリプリプリプリ
먹고 노래.
キワプリプリプリプリプリ今日パーティーキワプリプリプリプリプリでかくてハッピーキワプリ。